花園で彼らを見た時、体の奥から不思議な感覚がこみ上げてきたの。
더 내려주라. 아, 아닙니다.
どう伝えたらいいのか、あの時。
누구세요? 파수인? <gasps>
おかえりなさい。
이게 무슨 옷이야?
持ってきてくれた。
와. 아, 이거 뽑 시세 그만.
わかった。あな、
아, 진짜 뽑고 싶다 개인적으로.
わかった。あなたがそうわかった。あなたがそう望むのなら。
진짜 미쳤다. 와, 일러스트 봐. 하...
その通り、歓迎するよ。
검은애안. 오, 이쁜데? 이야,
おかえりなさい、漂白者。
진짜.
ここの仕事は大局から見れば些細なもの。
와우.
あなたがブラックシュ、すべてが終わったら、あなたの
와. What the hell? 어떻게 하는 거고. 어! 나 알아 이거! 포탈이잖아. 이거 포탈건 아니야? 완전 포탈건이잖아. 짠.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
多空間へ渡るゲートウェイ。
그렇지. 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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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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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먼저 해볼까.
もう大丈夫だ。
오!
すべて終わった。
아니, 여기는 엔피씨가 좀 디자인을 항상 느끼는데 잘 해놓네. 진짜 미쳤다. 아니, 금희 때도 느꼈는데 여기는 진짜 속눈썹이 너무 맛있어.
ネクロスターの問題 が解決しな い限り、あの収容員のような悲劇は起き続ける。
속눈썹이 너무 예쁘게 나와요.
あの時、逃げ遅れた多くの人々が。
어, 너무 가까워. 좋다.
そう。
<gasps> 와, 뽑을 수밖에 없는데 돈이 없어.
でも安心して。昔のように。
뽑을 수밖에 없는데 돈이 없어.
そして今度こそ。
진짜 요 맵 다 뒤져서라도 재화 다 모아서 진짜 뽑는다 내가.
그리고 나온 결과물.
大丈夫。か、ありがと
와, 근데 진짜 아니 좀 하, 미친 건가? 아니 진짜 뭐야? 아니 진짜 미친 거 같은데? 와, 저 실제로 최근에 <laughs> 일했을 때, 월급 받고 일했을 때 한 달에 거의 칠십 퍼센트까지는 아니었거든요.
のあれ が制限をクロスタル旧文明の物理学によれば、重力は時空を 歪めるらしい。
그래도 칠십 퍼센트까지는 아닌데 한 사분의 일, 돈의 사십, 한 이십오 퍼센트, 사분의 일은 진짜 여기다 다 때려.
たどり着け。
아, 근데 게임 하는 게임이 워낙 많았으니까 지금도 하는 게임 많은데 지금 하는 게임 서브컬처 게임 한 여덟 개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타협을 했어야 됐지. 근데 거의 다 붕스타에 쓰고 나머지는 그거 있잖아, 시즌 패스랑 월정액 딱 그것만.
う。危ない。
음... 아브나이 뭐임? 뭐임? 나 갇힌 거임? 살, 살려주세요. 뭐임?
気を
어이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아, 아이 깜짝이야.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 난 피했잖아요. 어, 피했잖아요.
花よ。
안 피했나?
身の先へ。世に任
よかった。
아, 진짜 근데 귀엽긴 하다. 나 솔직히 제일 귀여운 건 방부고, 진짜 방부가 최고로 귀여운. 얘도 얘도 귀여, 귀엽긴 한데. 아, 하지만 예쁜 게 최고야.
そう。この周波数よ。
<laughs> 와, 씨, 미쳤네. 아니 우효 보다가 파수인 보니까 진짜 뭐야. 야, 뽑고 싶다.
違う。
얘 뽑고 카멜리아도 뽑고 싶은데.
そうではなく て。
카멜리아도 진짜 이쁜데. 아, 와, 옷이 진짜 얘도 그렇고 파수인도 그렇고 정신 나갔네. 호요버스 옷 보다가 이거 보니까 진짜 정신 못 차리겠다. 역시 안경 좋아하시네. 저는 안경에 대한 편견이 없습니다. 이쁘면 장땡. 이쁘다.
がないから、あ なたに持ち帰ってもらわないといけない。
아, 근데 너무 아쉽네. 존재하지 않는다니. 스토리에서 얘를 직접 볼 일이 없다는 거야? 이렇게 생겼는데? 왜냐하면 여기는 그분에게 어! 실체! <gasps>
昼夜健康
잠깐, 뭔데? 컷신이야? 와. 와.
血のすべてを捧げて、できること。
아, 일어나는 거 보고 싶다. 파수인 씨 일어났어 진짜로?
しました。ご確認ください。
待って。
어? 잠깐만, 이렇게 온다고? 저 아직 마음의 준비가.
私も一緒に行かせて。
그렇구나.
氷白。
어? 체험 가능?
これ。
잠깐만. 아, 네. 지금 체험 한번 해봐야겠다. 무슨 캐릭인지는 알아야 나중에. 와. 아, 근데 행복, 아니, 행복하긴 한데 행복사 하려면 뽑아야 돼. <laughs> 뽑아야 행복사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えはっ。
모임? 와, 잠깐만. 근데 이펙트 너무.
破壊。
얘 서포터인가 보네?
星の歌よ。
짜자잔. <gasps> 모임. 안 그래도 힐러 없었어.
終 わりに告げ。
내가 그거 뽑아야겠네.
これがを授心。に
와, 진짜 너무 이쁘다. 데이트할 시간이다 이 말이야. 아, 진짜 데이트. 그게 있는데 이 게임 그 딱 동행 임무 할 때 약간 연애전선 느낌 나는 그 구도가 한 번씩 나오는데 장미 때도 그랬고 음림 때 진짜 엄청 치명적으로 좋게 나와가지고 또 야, 진짜 옷.
栄えて いた。ここは
<gasps> 와, 와, 무기도 예뻐. 씨. 아, 근데 무기 다 필요 없고 진짜 얘만 있어도 진짜. 와, 와. <laughs> 아, 맞아. 스토리 해야지. 이런. 뭐야? 아, 진짜 이제 포탈이네? 야.
苦い。
<laughs> 와.
あなたに喜んでもらいたくて。
<laughs> 으아. 이렇게 또 좋아하다가 또 한창 보다 보면 또 이제 익숙해지고 그러는 거지. 뭐예요? 뭐야? 왜, 뭐, 뭐야 이거? 아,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다가 음, 치스.
私ののはっ。
에? 봤나요? 에이, 야하. 어라? 아... 에, 이, 예, 어, 어? 이렇게 하는겨? 얼굴 한 번만 다시 보자. 아. 흉, 흉, 흉. 이게 선이 뭐가 있네.
私もおせ
아, 잠깐만요. 아, 스토리 못 봤다. 엥. 갑자기 타임 어택이라고요?
指示
あまたなる光よ。
を使えるようになった。
逃げ切れるかな。
아.
神速果敢。
갑자기 뭐야? 잠깐만, 버그 났는데? 어, 아, 마우스 고장났다! <laughs> 잠깐만. 나 마우스 배터리 다 됐어. 아이씨. 에이, 타임. 아, 아, 저거 전원 꺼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 선 꽂은 채로 좀 하면 되지. 아, 불편해.
아! 아! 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죠?
태초 마을이야.
아!
どれほど遠く離れても、私はこの海岸であなたを見守り続ける。この気持ちは愛なの。さようなら。
와, 잠깐만. 이 게임 캐릭터 죽기도 하는 거야, 그러면? 너무 길어요, 말이.